안녕하세요. 스위차싸기사 223입니다. 오늘은 기아소렌토와 2론의2.0 tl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소렌토와 2론의 tlx 최고급형이고요. 2010년, 2009년 10월입니다. 경유 오토 갈색에 14만 7천 킬로입니다 가격은 800만원 나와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투채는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는 14만 7천 킬로입니다 운전석 조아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바투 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7 인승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스타트 버튼 리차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T 엑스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사기다 이사는 100%신명물 판매와 성유럽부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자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인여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작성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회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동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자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 b 손해 보험사고요. 키로수 147,165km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어디냐면라지타 서포트만 있습니다. 범퍼 뒤에. 무슨 말이냐면 저 9번이라고 써있는데 거기는 지지대인데 거기에 교환되면 사고차인데요. 이건 사고차가 아닙니다. 범퍼 바로 뒤에 라지타 서포트만 교환이 있어서요. 단순 교환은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 T-X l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란토알 1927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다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만이 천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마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 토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와 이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